총원 돌격!
세 번 베어낸다. 과거를 1000번 단조하여 베어내고 미래에서 1000번 거슬러 찢어내고 찰나의 일수 다시 1000번 끄. 산젠다이세카이.
그래. 돌격!
지금을 쪼개어 1천, 평행들에 비추어진 미래를 쪼개어 다시 2천. 어쩌면 깨어지겠어. 기어코 일수 모든 걸 들어모아 삼천대천.
세 번 베어낸다. 과거를 1000번 단조하여 베어내고
슉.
미래에서 1000번 거슬러 찢어내고
슉.
지금을 쪼개어 2천, 평행들에 비추어진 미래를 쪼개어 다시 2천. 어쩌면 언젠가 깨어지겠어.
야, 선장님 또 기분 잡치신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laughs> 선장님 또 지금 매네라 오셨잖아 지금 이거.
입을 열 시간이 있나? 고래에 집중해!
킬 안 줘서 지금 매네라 오고 있잖아 지금 이거 어떡해 이거.
지금을 쪼개어 1천, 평행들에 비추어진 미래를 쪼개어 다시 2천.
방금 어떻게 하신 거죠?
지금처럼 엄마와 함께 이곳저곳을.
세 번 베어낸다. 과거를 1000번 단조하여 베어내고 미래에서 1000번 거슬러 찢어내고 찰나의 일수 다시 1000번을 끈.
산젠다이 세카이.
산젠다이세카이.
캬.
아까 언제까지 버티나 보자고.
세 번 베어낸다. 과거를 1000번 단조하여 베어내고 미래에서 1000번 거슬러 찢어내고 찰나의 일수 다시 1000번 끈.
산젠다이 세카이.
산젠다이세카이.
콩.
불격!
지금을 쪼개어 1층.
1000
편린들에 비추어진 미래를 쪼개어 다시 2층.
다시 2000
마침내 망가진 과거는 깨어지겠어. 기어코 일순 모든 걸 들어모아 삼천대천.
3000 대천.
그래.
ドクターのように優れた指揮ですね。
마코 써볼까? 침식이 더 셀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은 정신력이 낮으니까.
모든 것을 태우는 것.
이거 지루하니까 빨리 끝나버리는 게 좋겠어.
야, 이거 침식 가자 한 번에. 침식 가고서 그냥 팀까지 죽여버리자 한 번에.
초시 1번. 성수의 미래를 방어. 장엄한 과거에 머물러.
야, 1타에 다 죽어서 2타 3타 딜이 안 나온다 이거.
현검의 일성 산산조각내어.
그 와중에 안 몇 떴어.
산젠다이세카이.
망설임이 없도록.
세 번 베어낸다. 과거를 1000번 단조하여 베어내고 미래에서 1000번 거슬러 찢어내.
슉.
찰나의 일수 다시 1000번 끈.
찰나의 일순 다시 1000번 끊어. 산젠다이 세카이. 이야, 25,000 딜.
산진다이.
펑.
칼날이 잘 드네요. 아마 그 공격이 약점이었겠죠?
지금을 쪼개어 편린들에 비추어진 미래를 쪼개어 다시 2층. 마침내 망가진 과거는 깨어진 기어코 일순 모든 걸 들어모아 삼천대천.
아까처럼만.
여목구를 달궈볼까?
가시헌으로 녹기주 두 번 쓰고
선물이라고 할 건 없고. 자,
자, 이쪽입니다.
이것을
25,633% 데미지.
벤다면 타워를 건너.
세 번 베어낸다. 과거를 1000번 단조하여 베어내고
<laughs>
미래에서 1000번 거슬러 찢어내.
아 뭐야, 잡몹들 죽어가지고 템 낮아졌다.
찰나의 일 다시 1000번 끈.
산젠다이 세카이.
산진다이.
와씨.
놀만치 넣은 것 같은 게.
칼날이 잘 드네요.
6천.
아마 그 공격이 약점이었겠죠?
좋은 판단은 아니었어.
6천.
6천. 머리 좀 식히고 다시 가보자.
야이씨, 니가 그걸 부수면 어떡해. 잠깐만, 야 잠깐만. 어? 잠깐만.
쨍그랑.
어?
부위가 조각났어.
어?
계속해도 돼.
아, 법을 이제야 좀 이해했군.
잠깐. 아 몰라, 다 죽어 그냥. <laughs> 아이 따뜻해.
보이나요? 세상과 함께 타들어가고 싶었던
세상에, 여러분들 괜찮으세요?